엔프제, 엔프제, 엔프제.
창의 청결 문제와 연수도 다른 승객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.
뭔가 말하기 부끄럽지 않아요?
너 찍어봤었어야 알지. 저도 찍고 있어요.
글러브 아닌 것 같지 않아요?
장갑 같은 거.
글러브.
그러니까 글러브는 오히려 가죽이라 실루엣 변화가 없어. 너 지금 이렇게 손에 여기 이렇게 그 뭐야 주름 줬지? 그거 지워.
지우 동덕여대 붙었다면서요?
그 유진이 직속 후배.
그래서 제가 DM 했어요.
뭐라고?
너 밥 사준다고.
야, 학식당으로 따라와.
우리 엠프가
엔프제, 엔프제, 엔프제. 응,
더.
응. 어떻게 그렇길래?
더.
더. 보고 올까요?
어, 들어가.
나 이거 바로 가도 되는 거겠지?
잘 가요. 근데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 선을 따지 말고 저 자료에서 한 것처럼
네. 아, 그 좀 어둡게.
괜찮긴 해. 근데 여기 빛 밟는 아기 부분에 하면 여기 이렇게 하면 되게 이쁠 것 같긴 해. 여 부분에.
여기 부분?
이거 올리니까 이쁜데? 응. 야. 와. 제발 닦아줘.
싫어.
어떻게 돌리는 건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선생님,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?
다 가만히 앉아있어서 그림 그리니까. 이제 퇴근합니다. 와, 누가 그렸을까? 셀레브? 아니, 돌쌤.